예, 높일 존자. 존귀한 분 하죠. 높일 존. 우러러 볼 존. 근데 이게 술잔으로 쓸 때는 준입니다. 술잔 준. 왜 갑자기 술잔도 되고 우러러 보는 존재도 됐을까요? 음, 요게요. 갑골문을 보시면 요래요. 음. 술단지를, 술단지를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있는 겁니다. 술단지를. 요게 나중에 이제 금문에 오면은 좀 더 이렇게, 이렇게 된 표현이 되는, 바뀌는데요. 요게 뭐겠어요? 지금? 이거예요. 지금 여기, 여기 위에 이, 위에 이 부분이 이렇게 되고요. 예, 이렇게 돼서, 이렇게, 이렇게 돼서. 이게 술병이에요, 술병. 여기에다가 물 숫자만 붙으면 술주자가 되는 거예요. 술주자. 그러니까 지금, 지금 이렇게, 지금 쓸 땐 이렇게 쓰죠. 이렇게, 이렇게. 요게 술주자다. 여기다 술병이다. 그냥 술병. 술병, 옛날, 옛날 요 도자기로 만든 술병 같은 걸 그려놓은 거다. 그러면, 근데 이 술병이요. 이렇게 수, 술병 위에다가 지금 이 팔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게 뭔 글자일까요? 이게 추자입니다. 추. 이게 뭐냐면 술병에 마개를 해놓은 거예요. 마개를 해놓으니까 안에 술이 엄청 숙성됐겠죠. 숙성된 술 추자고요. 한편에서 뭐라 그래요? 이 추자 어디서 보신 적 없어요? 추자? 추장할 때 추자입니다. 추장. 그러니까 그 마을의 우두머리를 추라 그래요. 제일 성숙한 사람이라고. 그러니까 오래된 술처럼 잘 익은 숙성된 사람이라고 해서 추장을 추라 그래요. 그러니까 지금 요, 요 글자는요. 요 존귀할 존자는요. 이 마디촌자는 어차피 손으로 이렇게 그 술병을 들고 있는 모습이나 받들고 있는 모습이고요. 술병을 받든다는 의미로 쓸 때는 술잔 준자가 되고요. 추장을 우두머리를 받든다, 우두머리를 이렇게 떠받들고 있다는 모습에서는 우러러 볼 존자가 됩니다. 높은 분을 우러러 본다. 이해되시죠? 어렵지 않죠? 제가 보기에 이 정도는 좀 알아두시면 좋겠다 하는 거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.